아이고.
오지마! 뭐야, 이거.
아, 나. 막타 쳐버리기?
아우, 개빨이네.
뭐야.
진짜.
오, 중.
오, 씨.
요.
운 좋았다.
카운트 안 된 것 같은데?
오 분도 안 돼서 끝났어, 씨발. 오 분 됐나?
두기 요리.
근데 원래 적화장 팀대회나,
<clears throat>
팀대회나 확인사살 같은 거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.
좋아. 좋아. 그렇게 하도록 하지. 역시 대장이야.
그러니까 오조 택 진짜 많이 주지 않았어요? 체감 백?
또 생길 거야? 응, 좀 생길 거야. 좀, 좀 지나면은 또 슬슬 쓸 거야. 그, 열리겠지. 어제 해본 바로는 많이 주, 어, 마, 없던데? 거의? 거의 없던데.
응.
어제 파티 나가게 됐다, 갑자기. 근데 매칭할 때 자꾸 튕겨지는 것 같아, 볼 때.
맞아. 어, 잠깐만.
초대 보냈다.
그렇게. 아씨, 버그네. 내가 나가졌구나.
다 나가졌었어, 방금. 방금에는 세 명 다 튕겨졌었어. 너, 너 또 나가졌네?
응, 튕겼다.
아, 비용신 게임. 아, 제가 참가하던 거 들어갈게요. 게임 참가로.
뭐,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빨리 해.
음.
<laughs>
얘가 직접 참가로 들어가는 게 덜 튕기더라고.
그랬는데 거짓말같이 튕겨버리고요. 우와!
쓰레기 갈비지 게임이었던 거예요.
맞다, 맞다. 절구질하고 있었는데. 일단 맵 잡혔고, 적화장.
아, 이거 에스엠지 원거리 킬을 어디서 해야 되지?
지상전.
장전.
<laughs> 지상전.
이거 사격장이면은 사격장 저게 뭐야?
딱 롱. 가운데 롱.
어, 롱 쪽에서 째야 돼.
그 적화 적화장도 나오긴 해.
롱이나 아니면은
그 뭐지?
근데 적화장은
끝이면 되지 않나?
구석진 데서 그 지게 컨테이너 사이 열린 데 있잖아. 거기 쳐다보면은 가끔 뜨는데. 어, 지금 우리 스폰 자리에서 저기 쓰레기통 있는 데 있잖아.
근데 거기
빨컨 사이로. 거기 그 정도 거리면은 원거리 처치가 뜨긴 하던데 안 하는 게 신경 써서 하는 것보다 그냥 하다 보면 하는 게 낫다.
음. 원거리 빼고 다 해놨고. 아이, 개 씨발. 하나자마자 면상에서.
와, 뭐야, 언제 뒤들었어?
또 나온 건가? 뭐야? 아 씨발 스폰하자마자 또
와, 뭐야. 기포맨.
아?
아이, 까,
연상, 아!
레전드인데 자리가.
아이고.
어? 너, 어, 뒤진 줄 알았지. 몰라, 그 꽈배기 먹고 먹은 거 같아. 꽈배기 생각도 안 나고. 아, 꽈배기 먹고 난 다음에 뭐야 자고 일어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어 코도 쏠리고 배도 아프고 그리고 가격이 있어. 아 꽈배기 꽈배기 말고 먹은 게 없어 내가.
하하.
아, 미친 새끼 진짜. 자꾸 세수탄 시간 제 일부러 지나게 한 다음에 던져놔.
아, 왜 당연히 해야지. 뭐야? 어디 방이냐 이거?
아, 씨발, 못 참겠다.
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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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.
아, 칼빵 뭐야 또. 이씨. 아니, 죄다 방패 들고 씨발.
번십 떴다. 님들 적화장에서 번십 두 번만 가봐.
홀리 씨.
이렇게 하면 됩니다.
헬스 안 쓸게.
아, 칼빵 진짜 닌자 새끼 이거.
아니, 씨발, 다 연막만 뿌리고. <laughs>
중요한 사실, 나 아직까지 조종하는 중이야. 살아있어.
와, 이 새끼 완전 씨 칼도 던지고 칼로 베기도 하고
시장이 난리 났는데. 근데 왜 우리가 지고 있냐?
나도 안 먹었나봐. 내가 할 말은 아니네.
헬스인가요?
아, 죽었다. 에... 저 수첩단검 빌런 있는데? <laughs>
칼로도 때려.
씨발, 존나 잘하네.
어, 존나 잘 맞춰.
저 새끼 예, 예사롭지 않음.
<laughs> 미친놈이야, 수첩단검 빌런.
평타 던지고 던지기도 해.
어, 그, 그, 뭐야, 단검 낀 채로 그 평타 쓰면은 단검으로 쳐. 아!
아니, 뭐 지금 보이지도 않는데 이 미친 새끼.
존나 무섭네.
어이, 더러워.
존나 잘하네, 씨.
<laughs> 수류탄 개 무섭네.
<laughs> 존나 무섭네, 씨.
아, 이 얼굴, 와, 씨, 저렇게 전력 질주하니까 너무, 어, 씨.
어.
공포.